네, 안녕하세요. 내추럴 트레이너 강유빈입니다. 자, 오늘은 두 번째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사실 어제 영상이 어, 날아갔어요. 음, <laughs> 핸드폰 용량이 부족해서 어제 영상을 찍다가 날아가서 다 완료하지 못했고, 오늘 어, 삼, 이제 영상을 찍게 된 지 삼 일차고 실제 영상 올리는 거는 이제 두 번째 날인데요. 이제, 음, 오늘은 우선 일어나서 계란 간장밥 먹었고요. 계란은 다섯 개 먹었고, 그 다음에 거기에 김치랑 도라지, 버섯, 양파 이렇게 먹었고, 그 잡곡밥이랑 같이 먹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, 아니, 그거와 같이 그리고 이제 프로틴 한 잔 먹었고요. 그 다음에 오늘 팔 운동 먼저 진행하고, 그리고 나서 오늘은 나-, 되게 운동 후 식사는 저탄수화물 그리고 무염 시켰어요. 양파랑 토마토 그리고 닭가슴살, 고구마 이렇게 먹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운동, 그 다음 운동은 어깨 운동 진행했는데요. 어깨 운동 전에는 이제 밥이랑 흰밥 먹었어요. 흰쌀밥이랑 그 다음에 닭가슴살, 양파, 김치 이렇게 먹었고요. 현재 어깨 운동 진행하고서 음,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. 음, 어깨 펌핑이 나름 잘 된 것 같아요. 네, 지금 좋고요. 자, 간단하게 포징 연습 살짝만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내일은 주말인데요. 오늘 탄수화물도 적게 먹-, 먹은 편이라서 아마 이제 내일은 어느 정도 치팅, 내일 아니면 일요일에 치팅을 처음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어깨 운동 진행하고서 처음으로 인바디를 재봤는데요. 사실 다이어트 시작하기 정확히 한 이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제가 체지방률이 십육 퍼센트까지 나왔어요. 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나왔었는데 오늘 재보니까 그래도 십일 점 오, 운동 후 재보니까 십일 점 오 나오더라고요. 그래도 많이 빠지, 그래도 조금은 많이 빠진 것 같고, 앞으로 오늘 이제 보니까 열두 시 넘은 시간인데요. 이제 구월 일일 됐는데 오늘 기준으로 이제 대회가 정확히 오십 일 남았어요. 피트니스 스타 경기 광주 오십 일 남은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다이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열심히 운동했으면 좋겠고요. 지금까지 내추럴 트레이너 강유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